어두움, 빛의 부재. 악, 선의 부재. 그리고 죽음, 생명의 부재. 생명이 없는 상태를 우리는 죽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여 생명에서 끊어진 우리, 생명이 없는 우리는 죽음 아래 있습니다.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죽어있는 우리에게 생명이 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생명 없는 우리에게 생명이 오셨습니다. 죽어있는 우리에게 부활이 오셨습니다. 생명 없는 세상에 생명이 오셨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생명을 나눠야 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는 생명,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 1회의 인생. 생명의 선물을 누리며 나누는 생명 있는 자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당신이 태신자를 작성하는 것은 생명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다음 주일은 2022년 전반기 태신자 작정 주일입니다.